안녕하세요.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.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. 말싸움보다 내 페이스를 지키는 게 강합니다. 오늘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기는 심리기술 열 가지를 정리합니다. 첫 번째, 반박보다 그를 수도가 강하다. 즉시 맞서기보다 여지를 주면 상대의 기세가 꺾이고 대화의 방향을 다시 잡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대화 주도권은 침묵이 잡는다. 짧은 멈춤은 생각할 시간을 주고 상대를 더 말하게 만들어 정보가 드러납니다. 세 번째, 무례할 땐 차분히 괜찮으세요? 톤을 낮추고 질문으로 대받으면 상대는 스스로 과음을 자각합니다. 네 번째, 거리 두면 상대가 흔들린다. 즉각 반응을 멈추고 속도를 늦추면 협상과 관계에서 주도권이 돌아옵니다. 다섯 번째, 예상 밖 반응이 흐름을 끊는다. 웃으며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처럼 패턴을 깨면 감정의 악순환을 멈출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상대가 흥분할수록 더 조용히 볼륨이 아닌 논리와 타이밍으로 이깁니다. 낮은 톤이 설득력을 올립니다. 일곱 번째, 친절한 무표정이 더 무섭다. 감정 과잉을 자제하고 사실만 반복하면 메시지가 분명해집니다. 여덟 번째, 빈틈은 보여줘도 약점은 감춰라. 작은 실수는 인정하되 핵심 자원 정보 감정 버튼은 드러내지 않습니다. 아홉 번째, 결정은 나중에 할수록 유리하다. 검토 후 답드릴게요. 시간을 벌면 감정이 가라앉고 더 좋은 선택을 합니다. 열 번째, 감정 없는 말이 사람을 흔든다. 그건 동의하기 어렵습니다. 짧고 단단한 문장이 경계를 세웁니다. 오늘 한 가지만 골라 써보세요. 특히 침묵의 한 박자를 연습해보세요. 차분함이 결국 이깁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나이트북 스토리에 큰 힘이 됩니다.